요랬는데 10분 만에 요래됐습니다.
피부 절대 속건조가 없고 당김이 없고 푸석해지지 않습니다. 피부에 윤광, 속광으로 빛이 날 거예요. 이 위에 메이크업을 하면 착 붙는 밀착력과 이 촉촉한 광채가 나고 피부 표현이 눈부시게 달라집니다. 이렇게 화잘먹대는 수분을 끌어당기는 히알루론산 제품 말하는 거 맞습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 아래에서도 정말 촉촉함을 느끼실 거예요. 무조건 200% 누구에게나 먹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10분만 투자하시면 물광 피부 만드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팩하는 동안입니다. 지금 같은 이 더운 날씨에는 이 피지 컨트롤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되는 원인 중에 하나로 수분이 부족한 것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평소에 수분 가득한 앰플 또는 수분크림, 수분팩 등 수분 라인을 포함해서 항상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셔야 해요. 그래서 제가 평소 즐겨 쓰는 제품으로 어떻게 하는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토너를 3번, 히알루론산 앰플 2번, wrapping 마스크로 마무리해주시면 끝입니다. <laughs> 너무 쉽죠? 이것도 투자 안 하시면 안 돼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은 다 내돈내산 제품들이고요. 광고는 전혀 없답니다. 그러니 제품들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이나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첫 번째로 스킨을 이 오하이오후 원더스 토너를 써줄 거예요. 이 제품인데 이 400ml 큰 벌크 토너를 살 때 이 거품 용기를 같이 줘가지고 이걸로 3번 레이어링을 해줄게요. 알코올이 들어있는 토너는 안 되고 수분 제품으로 꼭 해주셔야 돼요. 집에 이제 가지고 계시는 물 토너로 솜에 묻히지 마시고 손에 덜어서 얼굴에 바르시거나 얼굴에 직접 부어가지고 한 번 말고 3번 똑같이 발라주세요. 아니시면은 다이소에 너무 모든 제품이 있는 다이소에 작은 공병 하나에 1,000원 정도이면 30ml, 50ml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거품 용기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거 하나 구입해서 덜어서 거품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거품 토너를 사용하는 제일 큰 장점은 이 자극이 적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토너는 피부에 가장 유사하다는 약산성이어서 제가 구입을 했고, 이 해조 추출물이 수분 보유 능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거 하나만 발랐을 뿐인데 피부가 이렇게 수분이 가득, 얼굴 했을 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번 발랐을 때 두 번, 세 번 발랐을 때 너무 촉촉하고 부들부들, 벌써부터 이거 하나로도 피부가 번쩍번쩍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 아니고 꼭 세 번 발라주세요. 두 번째는 히알루론산이 듬뿍 들어간 수분 앰플을 이것도 두 번 레이어링 해줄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쓸 제품은 이 디오디너리 제품 hyaluronic acid 2% 들어간 제품을 발라줄 건데요. 이 제품은 히알루론산이 저분자, 중분자, 고분자 각 크기의 분자가 5가지 형태로 골고루 담겨져 있어요. 보시면 점성이 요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발라보시면 이 피부 속에 침투력도 좋고 수분 저장도 굉장히 잘하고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붙잡아 줄 수 있는 세라마이드하고 프로비타민 B5까지 들어있어서 피부 장벽을 짱짱하게 아주 잡아줍니다. 이 히알루론산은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쫙 끌어와서 내 피부에 얹어 놓는 걸 굉장히 잘하는 성분이에요. 이래서 수분 저장 탱크, 수분 천재, 물 먹는 하마라는 말이 붙는 거겠죠? 이 제품은 점성이 살짝 있고 바르면 쫀쫀한 느낌이 있어서 지성 복합성 분들이 평소에 사용하시기에는 아직 날씨가 여름철이기 때문에 조금 무거우실 수 있어요. 그래도 쓴다. 이게 2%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고농축을 쓰고 싶다 하시면 저녁에 같이 기존에 쓰셨던 제품하고 같이 사용하시면 되고, 건조하신 분들은 아침 저녁 상관없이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수분이 부족한 피부라고 했잖아요. 지성 피부. 그래서 저녁에 살짝 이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제품이랑 같이 써주거나 이렇게 팩하는 용으로만 일주일에 한 번 왕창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 1위 이 웰라주 제품, 그 다음에 올리브영에서 1위 지금 하고 있는 이 토리든 제품, 그리고 이 피부과 의사 추천이 있는 이 히스토랩 제품을 다 번갈아 가면서 요즘에 쓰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은 속광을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이 제일 고농도로 들어있는 제품으로 하는 거니까 그만큼 수분 유지에 좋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나머지 제품, 이 수분 앰플에 관한 리뷰는 다음번에 제가 컨텐츠로 조만간 한번 가을쯤 돼서 한번 충분하게 써보고 다뤄볼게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히알루론산이 수분을 머금었으면 활용점정으로 콜라겐이 들어있는 성분으로 저는 wrapping을 해줄 거예요. 팩을 발라 한 번 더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가둬둔 거죠. 그래서 전에 바쿠치올 깐달걀 wrapping팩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이런 거. 저는 그만큼 콜라겐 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붙이던 바르던 그냥 팩을 wash off던 상관하지 않고 그냥 모든 종류를 상관없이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하고 나면 즉각적인 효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저는 팩하는 걸 정말 즐겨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 메디필 레드락토 콜라겐 wrapping 마스크예요. 이 제품은 1만원대여서 전에 했던 깐 달걀 팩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지금 제가 2, 3만 원대 공구가로 구매를 했었는데 공식 홈페이지 가보니까 한 55,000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 설명서를 보면 얇게 500원 동전만큼 바르라고 사용 설명서에는 그렇게 돼 있는데 그렇게 했더니 뗄 때 깔끔하게 떼어지지 않아서 저는 조금 더 넉넉하게 발라서 떼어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 브러쉬 있으시면 브러쉬 이용해서 발라도 되고 손이 편하다면 손으로 펴주시면 돼요. 대신 천천히 바르시면 코팅막이 형성되면서 굳기 때문에 빠르게 발라서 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한 번만 해봐도 이건 이마, 코, 양, 볼, 눈가, 팔자 이런 데까지 메워져가지고 피부 속에 물광이 막 꽉 담아서 탄력까지 채워지고 피부 결이 그냥 속광, 겉광 할 것 없이 매끈하게 연출된 피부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썸네일에도 담았던 그 피부가 정말 떼고 나서의 피부를 보여드린 거예요. 이 제품은 한국과학연구원을 통해 테스트에서 144시간 지속 보습이 된다는 시험 결과가 나와 있는데 그냥 써보시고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wrapping팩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수분이나 진정으로 된 시트팩 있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은 이거는 아누아 제품 어성초 팩이고, 이거는 아비브 거, 이거는 뭐지? 부활초 팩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수분 된 거, 이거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 마스크 요런 거 토리든 거 해도 되고, 그다음에 스키푸드 요것도 좋아요. 저 이거 패드 쓰고 있거든요. 이것도 즉각적으로 수분 공급이 되니까 이 제품도 되게 좋아요. 이런 wrapping 팩 없으신 분은 수분이나 진정된 시트팩으로 하시면 좋은데 이걸로 하셔도 이 히알루론산 성분의 이제 앰플을 먼저 발랐기 때문에 이 위에 고농축 성분들을 쫙 빨아들여요. 그래서 촉촉하게 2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그냥 팩을 하시는 것보다 히알루론산 앰플을 꼭 바르시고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시트팩에도 수분이 있어서 빵빵하게 보습은 채워주지만 피부 이렇게 광택이나 윤기까지 보기는 살짝은 어렵지 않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거품 토너 3번, 히알루론산 앰플 2번, 마무리 탄력 wrapping 한 번 방법으로 3, 2, 1 방법으로 요즘 너무 더운데도 건조해서 피부가 처지고 이 새로 모공이 생기지 않도록, 주름 생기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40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메이크업 제품보다는 피부 관리에 더더욱 신경을 쓰는데요. 이 식물도 보면 뿌리가 튼튼해야 예쁜 꽃이 피듯이 사람도 피부 자체가 이렇게 튼튼해야 그 위에 메이크업이 올라갔을 때 더욱 빛을 발하고 예쁘게 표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피부 관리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 목표는 귀티나는 피부를 만들어서 유지를 하는 건데 앞으로 <laughs> 더 많은 노력이 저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같이 노력해서 화장할 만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 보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며칠 뒤에 또 봐요. 안녕.